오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네, 옆에 분에게 가정에서도 시작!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네. 어, 밴쿠버 에벤에셀 교회가 창립한 지 된 지 삼 주년이 되었습니다. 네, 어, 여느 교회나 마찬가지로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밖에 없음을 또 안타깝게 여기고, 또 이런 시국에도 여전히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기에 무엇보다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태초부터 우리 에벤에셀 교회를 어, 계획하셨고 작정하셨고 완벽한 계획으로 섭리로 어, 이끌어 가시기에 오늘의 이 안타까움과 아쉬움도 있지만 오늘도 버티고 내일을 버티면서 주님이 만들어 가시고 또 친히 인도하고 계심을 의심치 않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아멘.
네. 밴쿠버 에벤에셀 교회가 가장 지향하는 것이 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 그런 것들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 네, 신뢰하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 먼저 앞지를 수도 있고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한다면. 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그 길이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끝까지 완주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에요. 제 평생에 기도 없이 먼저 했다가 실패로 끝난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고, 마치 뭔가가 되어져 가는 듯 했지만 흐지부지 흩어져 버린 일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 이름을 높여드리는 곳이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도록 선포하는 곳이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일상을 살아가도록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주님의 도구예요. 그게 뭐라고요? 교회예요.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주님이 이 교회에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오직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살도록 세우신 선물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에요. 그래서 어, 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근데 왜 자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다. 왜 예수 그리스도냐? 하나님도 있고 성령님도 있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냐? 간혹 이런 분들이 또 계실 때도 어, 있더라고요. 저희 말고 다른 데도 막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해도 되지 않냐? 뭐. 혹은 예수님 승천하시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셨다. 어, 그러면 이제 예수님은 안 계시고 성령님만 계시냐? 성령시대다. 뭐 이런 삼위일체를 쓰고 싶은 대로 이제 뭐 이렇게 갖다 어, 싶은 대로 이렇게 막 갖다 쓰는 그런 거죠. 사도행전에도 성령은 예수의 영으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할이 다를 뿐이지 한 하나님이세요. 자, 그러나 특별히 예수라고 구분짓는 것은 하나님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이름 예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 성자 예수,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로 속죄 제물로 막힌 담, 이 휘, 휘장을 찢으시고 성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길, 살 길이죠. 그 생명길을 열어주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버지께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믿어요. 너희가 나, 아버지를 알았다라면 나를 알았을 것이다. 나를 알았더라면 아버지를 알았을 것이다. 요한복음에 이렇게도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계속 우리 요즘 어, 가정예배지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 관련해서 계속 지금 말씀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가정예배 어, 계속 보, 계속 매주마다 보시다 보면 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속사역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하시는 일이 그 역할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됩니다. 중요해요. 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다 같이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성경은 누구에 대하여 증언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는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성경 기록.
성경의 기록 뭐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구원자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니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결정적인 열쇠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게 천국 열쇠를 주겠다. 그게 뭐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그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베드로가 진짜 막 열 돈짜리 황금 열쇠 받아가지고 <laughs> 천국 앞에서 이렇게 지키고 있다가 어디 봐봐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자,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가정 예배 드렸을 때 그분이 우리의 의로우신 분. 아, 이번 주에 이제 나갈 건가요? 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중보해 주시는 분. 이번 주에 나갔겠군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변호사 역할을 해주세요. 천국에 갔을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치 못하잖아요. 믿음을 주셨지만 믿음대로 살지 못해요. 온전치 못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대제사장, 우리의 변론자, 우리의 변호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옆에 계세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모든 죄를 신랄하게 까놓는 마귀, 검사 같은 쟤는요 이렇게 했어요. 쟤는요 이렇게 저렇게 했어요. 그리고 내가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옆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예요, 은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요, 그 너무 힘들어요. 낙타가 바늘길을 들어가는 것만큼. 또 이 낙타에 대한 그 히, 이 헬라어의 약간 그 사본에 이, 이 혼동이 있다고 학자들이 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얘기하면 길어지는데 이 중간에 스펠링이 어, R이 아니고 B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스펠링이 R 말고 B로 바뀌면 뭐가 되냐면 밧줄이 돼요. 밧줄. 그러니까 밧줄이 바늘귀에 들어가는 게 당연히 힘들죠. 예수님이 그렇게도 얘기했을 것이다. 뭐 낙타기, 낙타가 이제 바늘문이라는, 이 바늘귀 문이라는 그런 문이 또 있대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는 게 낙타가 무릎을 꿇고 들어가기 힘, 뭐 이렇게 힘들다. 뭐 이런, 어쨌든 천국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 어렵죠. 쉽지가 않아요. 우리 어떻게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자, 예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시는 유일한 방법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래서 예수, 예수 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다 소리 나, 소리 무슨 소리가 났죠? 야호? <laughs> 야호! 이랬나요? 하늘에서? 아니죠. 내 사랑하는 자여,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이 소리가 하늘에서 들리잖아요. 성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아버지께 올 수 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요. 기뻐하는 자라고요. 그 길을 열어놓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거예요. 주님께. 그래서 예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거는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으면 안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믿음으로 가는 거고, 믿음으로 보는 거고, 믿음으로 소망하는 거거든요. 이게 믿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근데 스스로 내가 믿자 믿자 한다고 믿어져요? 아니에요. 세뇌당하는 건 믿는 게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세뇌당하는 건 믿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모태신앙들이 어, 세뇌당해서 실은 세뇌를 당, 믿음이 없는데도 세뇌를 당해서 믿음이 있는 척 하다가 나중에 이제 성인이 될 때쯤부터 음, 잘 교회를 이제 안 다니기 시작하죠. 어, 아빠 엄마 강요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기 시작합니다. 세뇌를 당한. 그런데요, 나중에 결국은 돌아옵니다. 주님이 부르세요. 주님이 그 사람 부르세요. 아빠 엄마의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세요. 불러요. 자기도 모르게 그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가 부인했던, 그렇게 믿지 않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느 날 다 막 폭포수같이 눈물을 흘려요. 그 예수가 믿어져요. 우리 아빠 엄마가 눈물을 흘리면서 저 성경책이 꼬불꼬불해질 때까지 그렇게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 아, 그럼 다 주님이 그 다 생각나게 하십니다. 주님이 역사해요. 예수 그리스도 믿자 믿자 한다고 믿어지는 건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인 거죠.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시고요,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는 예수 이름이 선포되도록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이름이 믿어지도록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에요. 그 이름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보장해 주시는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보장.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성령님의 역할은 그거예요. 성령의 시대다. 성령의 시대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 오시기 전부터 하나님의 시대, 예수님 시대, 뭐 이제는 성령의 시대 나눌 수 없어요. 누가 삼위일체로 이렇게 나눕니까? 아니죠. 모두가 전부 삼위일체 하나님의 시대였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하시는 역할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 왜 주목받습니까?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서 인간과 같은 몸으로 사셨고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죄가 없으신 분, 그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짊어지고 구속제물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예수를 믿는 우리가 죄 없다고 인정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게 우리 지난주 가정예배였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바로 뭐예요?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함께 모일 때 주님은 안 계시지만, 주님의 몸이 안 계시지만 주님이 여전히 역사하는 이유는 보혜사 성령이 우리 가운데 그 예수 이름을 주시고 예수 이름을 믿어지게 하시고 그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를 약속으로 보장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한평생 임마누엘 하시는 그 이름 예수가 믿어지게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도 이 시간에도 내 평생 호흡이 끊어지는 날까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보장이에요. 약속이에요. 이건 맹세예요. 어떤 법적 효력보다도 가장 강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역할이 뭐예요? 예수 이름을 선포하는 곳이어야 되고 예수를 믿는 무리들이 모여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들을 성도라고 부르고 성도들의 모임을 에클레시아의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교회는 에클레시아, 성도들의 모임이에요. 정리해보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공통점이 이렇게 모아지죠. 그게 뭐죠? 모든 이름이, 모든 것이 뭐 무슨 단어로 모아져요? 예수라는 단어로 모아지는 거예요. 교회를 섬기는 직분들이 있습니다. 목사, 장로, 권사, 또 집사, 뭐 청, 뭐 이게 교사, 뭐 모든 직분은 다 누구를 섬기기 위해 세워진 직분이에요? 예수를 섬기기 위한 직분이에요. 섬기기 위해. 나를 드러내는, 뭐, 나, 나를, 나를 높이는 이런 직분들이 아니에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섬기는, 예수를 섬기는 직분이에요. 섬기는 직분. 섬기는 직분. 이 직분에 따라서 말씀 따라 살도록 가르치고 권면하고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이 유독 교회에 있는데 이것은 성전 중심, 건물 중심의 교회에 있다는 것이 아니고 성도들의 모임, 에클레시아에 있다는 것입니다. 에클레시아. 아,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꾸 코로나 방역으로 막 이렇게 종교 탄압이다 뭐다 이렇게 하는데 이 같이 이 바로 여기서 달라지는 거예요. 성전 중심에 있어요. 교회 건물 중심에 있는 거예요. 모임이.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생명을 다 이 위태위태하는 이런 시국에 못 모이게 한다고. 모이게 하는 게 교회인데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진짜 의미가 뭐라고요? 성도들의 모임, 에클레시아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지금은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건물이 아니라고요. 보여지는 존, 건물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기니까 제가 빠르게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아, 여기군요. 여러분 자막이. 네. 땅에서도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서 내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아직 교회가 생기기 전이에요. 주님이 뭐라 그래요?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 교회의 태동을 알리는 거예요. 교회 시작을 알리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제 예수님 승천하시고 이 예수를 믿는 백이십의 어, 사도들이, 제자들이 이렇게 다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뭘 받아요? 뭘 받습니까? 예, 집문서를 받는 게 아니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보혜사 성령을 받게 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죠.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막 그, 거기서 이제 방언이 터지고 막 예언을 하고 막 기도를 하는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의 역사로 시작된 거예요. 자, 예수님 승천하시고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연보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모임 장소를 공개적으로 고, 이렇게 또 공개적이고 공식적으로 정해둔 이곳 밴쿠버 에벤에셀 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에벤에셀, 에, 뭐 예루살렘 교회도 있고 뭐 고린도 교회도 있고 또 요한계시록에 일곱 교회 있죠. 에서버드 사빌라, 에서버드 사빌라. 예.
에, 저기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그 다음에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 칭찬받은 교회 두 가지가 있죠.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네. 이런 특정 지역의 모임을 교회라고 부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종려주일 전까지, 아, 종려주일까지 어, 제가 교회 시리즈라는 제목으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매주 한 교회씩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못한 면은 무엇이고 칭찬받은 일은 무엇, 받을 일은 무엇인가, 앞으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우리 에벤에셀의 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이 보내셨고 만나게 하셨음을 저는 믿습니다. 이제 삼 주년이지만 육 주년, 십 주년 앞으로 우리 교회가 어떤 모습, 어떤 교회가 되었을까 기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되어지는 거거든요. 건물이 커졌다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건물 자체가 커졌다는 것은 겉보기에는 대단해 보여도 실상은 가난한 교회였던 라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영적으로는 전혀 성숙이 없고 예수를 깊이 알지도 못하는 믿음 없는 교회라는 그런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교회, 건물만 커져버린 교회, 그런 교회가 되고 싶진 않습니다. 저희들 몇 가정 되진 않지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라면 칭찬받는 교회가 맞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더 성장시킬 것이고 주님이 더 성숙시킬 것도 확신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뭡니까? 건물이 커지는 겁니까? 아, 물론 어, 지금 몇 가정이 안 돼서 작다고 느끼는 거는 또 모두가 인정하는 바이긴 합니다. 정작 서로 기도하고 중보하면서 이 작은 교회가 주님께 쓰임받고 주님이 이끄시고 전도하고 또 새로운 가정이 들어와서 복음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 우리의 소망, 우리가 원하는 바 아니겠습니까? 영적으로 가난하면서 사이즈만 커지는 그런 교회라고 부르기에는 부르기에 굉장히 창피한 일이에요. 초창기 멤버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사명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마다 맨 마지막 장에 뭐가 나와요? 사도 바울을 섬겼던, 그리고 교회를 함께 세웠던 성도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들이 뭘 했겠습니까? 초창기 멤버예요. 바울을 위해 헌신했고 복음에 동참했고 기도했던 멤버들이에요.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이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보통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고 복을 주신 거예요. 초창기 멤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멤버들이 성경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은 편하게 신앙생활 해서가 아니에요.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알고 헌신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점점 부흥할수록 누가 제일 기쁘겠습니까? 누가 제일 뿌듯하겠습니까? 누가 가장 눈물을 많이 흘렸겠습니까? 초창기 멤버들이에요. 초창기. 주님께 쓰임받았구나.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용하셨구나. 주님의 몸된 교회 한 사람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밑거름이 되게 나를 사용하셨구나. 아, 내 믿음도 커졌구나. 단단해졌구나. 고백하게 되는 거죠. 부흥한 교회들은 전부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헌신한 분들의 기도와 눈물, 땀방울이, 헌금이, 섬김이 있었습니다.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아니, 보내주시더라고요. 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원치 않은 상황을 우리가 당한 것 뿐이죠. 코로나 터지기 전에 이 제 집사님이 <laughs> 고백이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눈이 동그랗게 커졌던 일을 기억합니다. 어떻게 매주마다 새 가정이 들어올 수가 있죠? 이러면서 교회 건물도 아니고 교회 렌트도 아니고 가정집에서 예배 드리는데 어떻게 매주마다 이렇게 오지? 맨정신으로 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또 어떤 성도님은 또 그렇게 맨정, 이건 맨정신으로 오는 곳은 아니에요. <laughs> 자, 어쨌든 다들 이랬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처음 오기가 힘들지 두 번째부터는 그래도 쉬워요. 아, 이런 고백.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계속 확신이 되는 건 뭐예요? 아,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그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려고 애를 애를 쓰는구나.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계시구나. 느껴지는 거죠. 느껴지는 거죠. 한 분 한 분 한 새가정 한 우리가 그리고 전도하려고 애를 쓸 때마다 얼마나 여러분 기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눈물로 씨앗을 뿌릴 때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고 돌아오는 그 기쁨을 맛볼 사람들은요, 오늘도 여전히 기도합니다. 변화가 있진 않아도, 달라지는 건 없어도, 현상이 그대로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라는 확신이 있다면 오늘도 기도합니다. 오늘도 무릎 꿇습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예, 그게 초창기 멤버들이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깊어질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없는 와중에도 감사하고 지금 예배하고 작은 무리들이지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을 격려하면서 이렇게 각자의 문제들을 주님이 이끄시고 인도하도록 계심을 깊이 보게 되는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코로나, 오히려 우리가 더 단단해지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우리 아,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내 뜻대로 막 이렇게 막 해볼 텐데 오히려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건 내 맘대로도 되지 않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걸 보게 되는 간증거리들이 더 생겨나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더 생기고 믿음이 깊어질 거예요. 여러분, 서머나 교회를 보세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어떤 자라고요? 부요한 자니라. 여러분 밑엔 자막 나가죠? 네. 서머나 교회는 칭찬만 받은 교회예요. 칭찬만 받았어요, 주님께. 그런데 어떤 교회예요? 너의 환난, 너의 궁핍을 알고, 가난한 교회였어요. 예. 근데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요. 주님 그렇게 보고 계신 거였어요. 부요한 자예요. 내세울 것 없는 교회였어요. 유대인들로부터 핍박과 비방을 받았던 그런 교회였어요. 그런데 주님은 다르게 보세요. 실상은 진짜 부요한 교회래요. 믿음이 부요한 교회, 예수로 가득 찬 교회. 주님이 칭찬하면 된 거예요. 주님이 인정하면 된 거예요. 주님을 기쁘게 한 교회라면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교회, 주님이 세우신 교회인데 아, 막 성도가 많이 없, 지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런데요, 주님을 기쁘게 시게 한다면 주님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 보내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더 성숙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믿음을 더해주지 않겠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모임 금지 명령이 또 연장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어, 기한도 정해놓지 않고 연장됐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교회보다 더 우선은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 교회여야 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예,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는 무엇이며 예배의 본질은 어, 무엇인가를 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보다 정말 예배하는 한 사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한 사람, 여기서도 저기서도 말고 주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사람, 영적인 목마름을 주님께 호소하면서 내가 다시는 목, 목마르지 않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그 물을 내게 달라고 주님께 호소하고 간구하는 그 사람, 사마리아 여인처럼.
그런 사람을 오늘 하나님은 찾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예배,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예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예수 한 분으로 기뻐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신앙의 회복은 나라는 기대치를 내려놓고 예수라는 은혜가 들어가야지 회복됩니다. 나는 뭐 이 정도, 이 수준, 이만큼의 예배를 드려야 하고, 나는 그 정도의 설교를 들어야 되고, 나눔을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내려놔야 돼요. 그런 것들을 갖고 있으니까 은혜를 더 못 받아요. 우리 예배, 우리 교회에 예수라는 은혜가 들어가면 무조건 회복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성령께서 회복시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는 거예요. 모든 만족은 예수로부터 옵니다. 모든 복은 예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불기둥, 구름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비해 두셨고 삼일길을 앞서 나가시면서 광야에서 샘을, 반석에서 어, 물을 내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는 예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해 가시는 교회, 자기 이름을 위해 영광이 되도록 준비하시는 교회. 우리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고 예수 이름을 높여드리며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고 기뻐하는 우리 에벤에셀의 모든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